기업뉴스입니다. 수소는 미래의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 핵심 기술 중 하나는 바로 수소탱크입니다. 수소를 저장하고 안전하게 운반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수소탱크가 필수적입니다. 이번에는 수소탱크와 관련된 국내 열 개 기업과 그들이 이끌어가는 모멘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예, 현대차 수소차와 수소탱크의 선두주자. 현대차는 세계 최초의 수소전기차 에프씨 위 양산으로 수소탱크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수소차인 넥쏘를 통해 수소탱크 기술을 상용화했으며 글로벌 수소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 수소탱크의 혁신적 기술. 일진하이솔루스는 탄소섬유 복합재로 만든 고압 수소탱크를 개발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가볍고 튼튼한 수소탱크는 전기차, 수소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삼. 효성첨단소재 탄소섬유의 강자. 효성첨단소재는 고압 수소탱크의 핵심 소재인 탄소섬유를 공급하며 수소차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소경제의 확장에 따라 효성첨단소재의 탄소섬유 생산 능력은 그들의 주요 성장 모멘텀입니다. 사. 두산퓨얼셀 수소연료전지의 리더. 두산퓨얼셀은 수소연료전지 기술과 함께 수소탱크 기술도 개발 중입니다. 수소연료전지와 함께 수소탱크가 핵심 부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두산퓨얼셀은 수소산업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수소 운반선 개발. 삼성중공업은 수소 운반선 개발에 나서며 수소탱크 기술을 해양 운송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대용량 수소탱크를 탑재한 선박을 통해 수소 운송 시장의 개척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육. 코오롱인더 고압용기 소재 기술의 선두주자. 코오롱인더는 고압용기용 섬유 강화 플라스틱을 제조하며 수소탱크 시장에 중요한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 저장용 고압 탱크에 사용되는 소재 기술이 이 회사의 핵심 모멘텀입니다. 칠. 한화솔루션 수소 생태계의 전반적 역할. 한화솔루션은 수소 생산, 저장, 운반까지 전반적인 수소 생태계에 걸쳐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특히 대규모 수소 저장 탱크를 설계하며 수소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수소에너지의 글로벌 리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수소를 비롯한 다양한 에너지 사업을 확장하고 있으며 수소 저장 기술도 개발 중입니다. 에스케이는 수소 생산과 함께 저장과 운송까지 포함한 수소 에너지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 한국카본 수소탱크용 복합재 기술. 한국카본은 수소탱크의 핵심 소재인 복합재료를 제조하고 있으며 이 기술을 바탕으로 수소탱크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특히 경량화된 복합재 기술이 한국카본의 주요 모멘텀입니다. 십. 포스코인터내셔널 수소 저장 기술의 글로벌 도약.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철강 기술을 바탕으로 수소 저장 및 운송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 저장에 필요한 고강도 금속 소재 개발을 통해 글로벌 수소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 수소탱크와 국내 기업들의 미래 성장 가능성. 수소는 미래 에너지 시장의 중요한 축을 담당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중심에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수소탱크 기술이 있습니다. 수소탱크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국내 열 개 기업은 수소 경제의 성장과 함께 큰 모멘텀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이 만들어갈 수소 경제의 미래는 더욱 기대됩니다.